충주시 기현동, 나이는 78세, 이름은 노옥순입니다. 너무너무 큰 사건이 있었지요. 아들 둘 앞세우고 남편 앞세우고 혼자 살더니 오죽하겠습니까? 우울증에 공황장애에 그렇게 너무 힘들게 살았는데 그래도 그중에 시방은 약이 좋아가지고 약 덕분으로 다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나의 꿈은 결혼해가지고 아들, 딸 낳고 가정을 이루고 잘 살라고 했었는데 너무 힘든 일이 많아갖고 못 이뤘습니다. 너무 오래 힘들게 살아왔는데 그래도 세월이 가고 흐르고 나니까는 그래도 내가 잘 살았다. 칭찬해주고 칭찬해주고 나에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<laughs> 거기 가서 그렇게 말이 잘 안 되네.
네.